2021 1학기 중간고사 풍문고 12번 문제입니다. 다음 그림은 X2Y와 Y3 플러스의 전자 배치를 나타낸 것이다. 그럼 그게 같단 얘기다, 그죠? 몇 개지 이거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10개. 원자번호 10번인가랑 똑같은 거죠, 그죠? 네온처럼 된 거죠. 그러면 두 개 얻어서 10번 돼야 되니까 8번. 됐죠? 3개 잃어서 10번 되니까 13번. 됐죠? 8번은 산소. 됐죠? 13번은 알루미늄. 됐지? 괜찮죠? 8번하고 13번. 이렇게. 됐죠? 갑시다. 할게요. 자, 기역번에 바닥 상태인 X 원자와 산소. 됐죠? Y 원자, 알루미늄. 됐죠? 원자가 가장 바깥 전자 껍질에 배치된 전자수. 자, 최외곽 전자를 물어봤네요. 가장 바깥 껍질이니까. 됐죠? 산소는 몇 개? 6개. 알루미늄은 3개. 얘는 16족, 얘는 3족, 13족이니까, 그죠? 13족, 16족, 13족. 그러면 9개죠? 9개? 16개 아니라 9개. 틀렸습니다. 되겠죠? 자, 이렇게 틀렸네요. 갑시다. 자, 니은번. X2-와 Y3 플러스가 결합하는 화합물은 이온 결합이죠. 그죠? 됐죠? 한번 만들어 볼까? 자, AL은 3 플러스고 O는요, 2 마이너스입니다. 결합시킵시다. 3개 잃고 2개 얻었으니까 6개로 맞출게요. 2개 하면 6개 이런 거죠. 플러스 3개 하면 6개 얻은 거죠. 그래서 Al2O3가 되겠죠. 될까? 이온 결합 물질이죠? 금속 비금속. 고체일 땐 전기 안 통하지만 물에 녹이면요 전기 통하죠? 통합니다. 이온 결합 특징. 이해 맞고요. 자, 디귿번에 X2-와 Y3가 결합한 화합물은, 화합물 요거 말한 거예요. 그죠? 됐죠? X가 산소였죠. 여기 XX 산소. Y가 알루미늄이었죠. 됐죠? 그럼 X가 3개 맞죠? Y가 2개 맞나요? 됐죠? 한 번 더 확인. X가요 산소입니다. 산소. 됐죠? Y가요 알루미늄이에요. 알루미늄. 됐죠? 그래서 X 원자가 3개, 3개, O 3개. 그죠? Y 원자가 2개, 알루미늄 2개. 맞네요. 그죠? 정답은 니은 디귿. 되겠죠? 2021 1학기 중간고사 풍문고 12번 문제의 정답은 니은과 디귿이 맞습니다.